육 개월에서 여러분들 일 년 정도 이렇게 생활하시면 보통 신용카드가 그때부터 발급이 된대요. 네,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 개인회생, 개인파산, 면책 판결 후에 신용점수 올리기, 이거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게요. 개인회생하고 개인파산하고 이제 조금 다른 걸 먼저 설명드릴게요. 개인회생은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변제금 납입하고 법원에서 면책 판결을 받으면 법원은 그 면책 판결문을 신용정보원으로 보냅니다. 그러면 신용정보원에서 그 판결문을 받은과 동시에 곧바로 과거 연체 기록이나 이런 것들이 몽땅 다 지워집니다. 다 삭제돼요. 근데 개인 파산은 면책 판결을 받고 신용정보원으로 판결문이 날아가더라도 연체 기록은 지워질지 모르겠지만 개인 파산 및 면책을 받은 자라는 기록은 오 년 동안 보존됩니다. 그러니 여러분들 면책 판결 후에 곧바로 개인 파산은 신용점수 올리기가 만만치 않아요. 왜냐하면 개인 파산 기록이 오 년간 존재하기 때문에. 이걸 이제 여러분들 전제로 여튼 그렇게 해서 면책을 받았어요. 이제 나의 모든 채무가 이제 다 없어졌어. 이러면 신용점수 올려야 되잖아요. 왜 올려야 돼요? 이제 또 사회생활 하다 보면 어떤 금융거래 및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여기서 뭐 신용에 관한 금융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내 신용 점수가 높아야 좋아요. 예전에는 신용 등급이라고 지금 신용 점수라고 하죠. 지금 뭐 천점 만점이고 예전에는 일 등급부터 뭐 구 등급인가 이렇게 나눠졌잖아요. 그러니까 예전 기준으로 보면 여러분들 면책 판결을 받으면 막 사회에 나온 사회 초년생들이 예전으로 따지면 육 등급 정도, 지금 점수로 보면 칠백 점 정도, 이 정도 신용 상태에 시작됩니다. 이 정도. 이제 여기서부터 올려야 되잖아요. 이제 여기서부터 신용점수를 올려야 내 이제 경제적 활동하는데 뭐 신용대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받을 수 있으니까. 근데 그래서 무조건 대출을 많이 받으시라는 말은 아니고 대출 안 받는 게 좋죠, 웬만하면. 자, 우선 신용점수 올리는 방법 중에 일단 첫 번째, 첫 번째. 제이 금융권, 제삼 금융권은 무조건 거의 피하시고 일 금융권을 이용하셔야 돼요. 초등학생이 봐도 말이 안 되고 이상한 것들이잖아요. 그게 여러분들 같은 백만 원을 신용대출을 하더라도 이 금융권, 삼 금융권에서 받는 거하고 일 금융권에서 받는 거하고 신용점수 차이는 상당히 큽니다. 안 좋아요, 이 금융권, 삼 금융권. 그러니까 일 금융권은 무조건 사용해라. 근데 안 되면 뭐 이 금융권 사용해야 되겠지만 되도록이면 등급이 높은 은행을 사용해라. 두 번째, 기존에 연체가 있었던 은행은 거래하시면 안 돼요. 왜 그러냐면 면책 판결 후 내 과거 기록이 지워진다 해도 나의 연체 기록이 있었던 은행은 내 개인 정보를 그 은행 자체적으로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어요. 해서 내가 면책을 받은 후라도 내 연체 기록이 있던 은행을 계속 사용하게 되면 신용점수 절대 안 올라요. 왜 안 오르냐? 그 은행은 예전에 개인회생, 개인파산 연체했던 그 기록, 그 은행 자체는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무리 거기에 신용거래 해봤자 점수는 안 올라갑니다. 해서 예전에 연체 기록이 있던 은행을 일단 피하고 다른 은행을 여러분들 선택을 하셔가지고 한두 개를 선택하셔가지고 예금 통장 기본으로 만드셔야죠. 그 다음에 체크카드 기본으로 사용하셔야 되죠. 그 다음에 적금 통장도 만드세요. 한 달에 뭐 오천 원, 만 원짜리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 다음에 청약 통장도 만드세요. 어, 이렇게 여러분들 만들 수 있는 걸 다 만드세요. 이렇게 해서 세 번째, 막 면책이 되고 신용카드는 발급이 안 돼요. 잘 좀 지나야 된단 말이에요. 신용등급이 올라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여러분들 체크카드를 주로 사용하시는데 현금 거래는 일단 피하시고 무조건 체크카드로 하세요. 편의점 가서 오백 원짜리 생수 살 때도 <laughs> 체크카드로 긁으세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저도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한 달에 몇십만 원, 그러니까 은행마다 좀 다른데 한 달에 삼십인가요? 한 사십만 원씩 꾸준히 육 개월 이상 체크카드를 사용하시면 신용점수 확 오른답니다.
그런 건 하지도 않고.
그 다음에 여러분들 공과금이라든지 세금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전부 다 체크카드로 납부하세요. 그것도 내 이름의 체크카드를 사용하세요. 다른 사람 거 말고 내 명의의 모든 공과금은 나의 이름으로 내 체크카드로 또 자동이체가 된다면 그것도 하고요. 여러분들 휴대폰 같은 거 있잖아요. 뭐 이런 전기요금, 가스요금 이런 것도 전부 다 웬만하면 체크카드로 결제하세요. 현금 결제하지 마시고. 어, 지금 왜 그런다고요? 신용점수를 올리려고요. 올리려고. 자, 정리하면 이겁니다. 여러분들 신용정보에서 관리하는데 신용점수들 있잖아요. 어, 이런 거 보면 내가 개인회생 파산을 통해서 내 모든 채무는 탕감이 됐단 말이에요. 이거 하고 내 모든 채무를 탕감된 후에 내 신용점수하고는 별개로 움직이시면 돼요. 나의 채무는 없지만 내 신용점수는 쉽게 얘기해서 거의 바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이때부터는 중요한 게 뭐라고요? 내가 과거에 연체 기록이 있던 은행은 피하시고 새로운 은행 제일 금융권을 통해서 만들 수 있는 뭐 예금, 적금, 청약, 뭐 체크카드 만들 수 있는 건 다 만드세요. 그 다음에 본인 명의로 모든 공과금 이런 것들을 다 본인 명의로 현금 납부하지 마시고 체크카드 납부하시고요. 휴대폰 뭐 이런 거 몽땅 다요. 이렇게 육 개월에서 여러분들 일 년 정도 이렇게 생활하시면 보통 신용카드가 그때부터 발급이 된대요. 그러면 그때부터는 체크카드 <laughs> 사용하지 마시고 신용카드를 사용하시면서 내 신용점수를 많이 올리시기 바랍니다.